네, 안녕하세요. 가로우입니다. 이제 요네랑 야스오 어떤 챔피언 상대로 어떤 룬을 들어야 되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대충 정리를 해서 가져왔습니다. 요네 같은 경우에는 기발이랑 착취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기발 같은 경우는 아무 때나 가도 그냥 무난하게 다 좋습니다. 근데 착취는 근접 상대로 들면 좋은데, 이게 좋다는 기준이 당연히 라인전에서 한 15번에서 20번 정도까지 뜯었을 때 좋다는 얘기고, 그 이하로 뜯거나 아니면은 뜯었는데 또 막 솔킬을 따이거나 스킬이 빠져서 갱을 당해서 죽었다, 딜교를 하다가 피가 많이 빠져서 뭐 손해를 봤다, 이런 상황이 나오면 당연히 기발이 더 좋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을 예측하기도 힘들 뿐더러 막 착취를 들면은 괜히 막 딜교해야 될 것 같고 막 뜯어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이 자연스레 들기 마련이라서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근데 당연히 이렇게 15번, 20번 이상 뜯었을 때 체력 올라가는 거나 고점은 당연히 착취가 더 높습니다. 근데 또 생각해야 될 게 야스오만큼 많이 뜯기는 힘들다는 점. 그래서 착취가 이런 리스크가 있는 high risk high return인 대신 기발은 low risk middle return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정상화가 많이 돼서 착취에 이런 리스크를 감당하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무난하게 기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스오는 세 가지인데 기발, 착취, 칼날비. 야스오도 마찬가지로 기발은 무난하게 들 수 있는 룬이고, 개인적으로 야스오는 착취는 근접 상대로는 무조건 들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들어보신 분들도 연습해서 들 수 있을 수준까지 무조건 닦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요네보다 라인전에서 야스오가 착취를 뜯기가 훨씬 쉽거든요. 특히 도란방패 들고 야스오가 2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뜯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걸로 체력을 땜빵해서 아이템을 공격적으로 가던 수비적으로 가던 약간 굉장한 시너지를 낼 수가 있어가지고 고점을 보고 싶다면 당연히 착취인데, 이제 원거리 상대로도 들어도 되긴 하는데 들면 안 되는 챔프는 여기 또 목록을 적어뒀거든요. 신드라, 백스, 르블랑, 오리아나 등 많이 나오는 얘들이 얘네 4명이라 적어놓은 거고, 얘네 말고도 착취 뜯기가 얘네 상대로는 못 뜯겠는데? 하는 애들 있으면은 스스로 판단 내리셔서 그냥 기발 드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얘네 특징이 이제 거리 조절이 빡세거나 접근 방해 시시기가 있는 메이지, 얘네 상대로는 확실히 기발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칼날비. 미드 원딜, 상대 미드가 원딜챔이거나 5명이 전부 물몸일 때 드는데, 얘네가 정상화가 많이 돼서 아마 잘 안 나올 거예요. 나와도 사실 칼날비를 안 들어도 그냥 게임 거의 꽁승인 수준이라 얘네가 미드에서 나오면. 근데 칼날비를 들면은 라인전이 훨씬 쉽다는 점. 근데 또 칼날비를 들려면 연습을 해야겠죠? 얘는 착취보다 훨씬 숙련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딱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패치에 치속 들어오면은 또 써보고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때 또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와가디.
용의 영광, 무한한 가능성, 용의 힘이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
용이 해방됐다. 모든 존재는 가능성에 대한 약속에
와, 레전드예요. 사다다. 어? 킹만해, 킹만해. 샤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까비. 22번 뜯었고. 뭐야? 이러면 이거 밀어.
세상은 있는 그대로 봐야 개선할 수 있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불가능에 도전하라! 실현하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대함은 상상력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착취 말 안 된다. 진짜 좆버그다. 라인전이 너무 세다. 아, 진짜로. 아니, 11분에 미드 포탑을 그냥 생으로 깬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승리여 깨어나라! 희망을 잠재울 수 없다.
적을
불가능에 도전하라!
야, 하지마. 아니, 이걸 왜 해? 미쳤나봐. 이게 있을라나?
두 유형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꿈이 펼쳐진다.
제압되었습니다.
현재의 실체와 미래의 가능성 모두 그리 멀지
오! 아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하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히드론다. 오.
솟구치는 환상이여!
어.
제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착취 총 피해량 2000, 체력 385 증가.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중.
죽음은 내 운명이 아니었다. 난 다른 길을 택했지. 솟구치는 환상이여! 더 크게.
용이 해방됐다! 현실에 살며 미래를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용이여, 내 안에서 깨어나라! 내면의 전투가 가장 치열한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의 총애를 받는 건 특권이자 책임이다.
근데 보기만 해도 라인전 사기인 게 느껴지시죠? 일단 1렙부터 리신 Q 2대 맞고 시작했는데
악인이 감히 용의 축복을 받은 자에게 맞선다면 기필코 후회하게 해주리라.
일단 유지력 자체도 말이 안 되고, 그냥 딜교할 때 한 번씩 착취 터지면은 그냥 성립이 안 돼. 안 그래도 딜교 센 챔피언인데.
주식으로
뭐냐?
검을 휘두를 때마다 양상은 용의 총애를 쫓는 건 금지지만 그걸 받는 건 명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룰 수 없는 욕망이라고 해서 의미가 없는 건 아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의 적들은 현실과 환상은 검의 양날과 같지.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검, 를 위해 싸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곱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riple kill, quadra kill,
형이야. 야스오 형이야.
가능성은 이루어질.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